Thank you.

좀 비디오 에서넷다 컷. 어디 있어? 어디 네. 아. 나 오늘 사인 받으러 갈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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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어아잠고만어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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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어 오늘 이게지러면나 둘, 셋, 다 같이 오늘 이러면 오늘 짠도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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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가게 음. 니 <목소리도> <목소리도> 아, 그. 음. 음. 아. 음. 아, 이거 가비가. 무슨 합? 딴 멜람. 아, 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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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 boleh. Kau

왜 안가? 쌈을 응. 우리는 응왜 이렇게 와서 쌈을 에어컨 틀어놓고 먹어? 응아야 안돼? 응 아빠 에어컨 안썼어 응? 넌 에어컨 틀어 없는데 왜? 가지고. 어? 왜? 네? 세컨랜드로 나왔는데 어. 당신이 나보케야할것 같아서 땡큐 응. मिलना जा <Leonard> <funeral> <reb> 네 응. 이게 우유 알아 이게 라스트 임으로먹어봤는데라있트햄버라나 된장찌개도 넣어 놓고? 아니요 된장찌개? 이이 원래는 고기삼겹살 and 된장을 넣어서 넣어야 돼요 김치넣을

다 먹었으면 수리 좀 줘. 재워. 다 했지? 소금을 안 썼는데 괜찮다. 이거 소금 안섞거든다 썼어. 썼어? 왜안 했어? 이거자연이야 음. 네. 그래서 김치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어.

n u 편집했어. 오늘도 맥스킹 하고 Why 이 o t 어. 같 y I t h i n 음, e i c 야 이게, 이게 커버가 있어 아, 커버? 이제 에어컨트 해불어야잖아. 좀 설치 <laughs> 이제 30%만 홀딩하고 70%는 아웃이야. 음. 거기다가 음. 이제 캔 이만한 아야야. 아, 아, 그거 해야 돼. 아니 뭐 그러냐? 나빠. 하면은 이제 그거는 아, 이제 브라켓을 대짜, 브라켓. 대있는 브라켓까지 뭘 하는 거고. 음. 우리는 없으면 이제 저런거나 저거 저 저걸로 이렇게 홀딩. 그, 어홀딩 그, 어, 버리시면 아빠 음, 엄마 응. 아, 응. 아빠 밤을때 아빠 저거 에어컨 타놔 3에어 우리 우리 방에 왜냐면 우리 방도 더워 근데 그래, 거기에는 에어컨을 못따라 뭐 왜요? 에 왜요? 몰라 그래 없어요? 응쓸 어, 수가 없나 근데 뭐하는거 이제 일렉트로닉 펜으로 해 아빠가 해줄게 엄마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뭐 이렇게 oh, 네두개줘두개 더워 알았어 아빠 많이 <laughs> 해놨어 아빠 됐어 그냥 한번 해줄게 많이 두개안게 Mm. 아빠는 아 아빠는 미리비아 물 오늘 오랫동안? 응 물을 넣어 응 이것만 넣아라 그리고 물을 팅 It's uh, a okay, hour, uh, one hour, thirty minutes. More? Not you think? Huh? More? Uh, it's waiting thirty minutes. I'm to eat. Okay, it's the morning. I'm the early to wake up.